영화 시리즈 더 허빗의 촬영지이자 번지 점핑의 발상지이며 신발을 신는 것보다 맨발로 다니는 것을 더 좋아하는 사람들로 유명한 나라, 바로 뉴질랜드이다. 인간이 거주한 마지막 국가로 알려진 곳이다. 지금부터 푸르고 울창한 숲, 광활하고 장엄한 자연경관, 그리고 매우 친절한 사람들로 가득한 매혹적인 나라 뉴질랜드를 함께 탐험해보자. 곧 이어질 뉴질랜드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들을 들으면 분명 놀라게 될 것이다. 번호 이십. 뉴질랜드에는 뱀이 없다. 혹시 나처럼 뱀을 무서워하는 사람이 여기에도 있을까? 만약 당신이 뱀이 무섭다면 댓글을 남겨달라. 나는 뱀을 무서워하는 사람들 팀을 만들어 당장 뉴질랜드로 이주하고 싶다. 뉴질랜드에는 토종 뱀이 존재하지 않는데 이는 인간이 등장하기 훨씬 이전 수백만 년 동안 지리적으로 고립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이러한 고립 환경은 뱀이 섬으로 유입되는 것을 막았다. 또한 뉴질랜드의 기후와 환경은 대부분의 뱀종에게 적합하지 않다. 인접 국가인 호주에는 독이 있는 뱀과 없는 뱀을 포함해 매우 많은 종류의 뱀이 서식하고 있지만 그 어떤 뱀도 뉴질랜드까지 기어올 수는 없다. 정말 놀랍지 않은가? 비록 뉴질랜드에는 육지에서 사는 뱀이 없지만 가끔 노란 배바뱀이 방문하기도 한다. 이 뱀들은 바닷물에서 살며 아주 먼 곳에서부터 뉴질랜드 해안까지 헤엄쳐 온다. 크기는 작지만 독을 가지고 있어 현지 야생동물과 인간에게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 하지만 뉴질랜드에선 천구백삼십 년 이후 이 뱀이 관측된 사례가 단 삼, 다섯 번만 기록되었다. 번호 십구. 인간이 거주한 마지막 국가. 고고학자들은 인간이 뉴질랜드에 처음 정착한 시점이 약 칠백오십 년 전이라고 밝혀냈다. 이로 인해 뉴질랜드는 인간이 거주한 마지막 국가가 되었다. 최초의 정착민들은 남태평양 폴리네시아 지역에서 온 사람들로 마오리족으로 알려져 있다. 폴리네시아인들은 새로운 땅을 탐험하는 데 뛰어난 항해사들이었다. 번호 십팔. 마오리족. 뉴질랜드의 원주민이자 최초로 이 땅을 발견하고 정착한 사람들은 마오리족이다. 마오리족이 전체 인구의 약 십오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는 사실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영어와 함께 마오리어는 뉴질랜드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다. 얼굴 문신은 마오리족을 대표하는 가장 두드러진 특징 중 하나이다. 전통적으로 이러한 문신은 날카로운 뼈 조각, 상어 이빨 또는 돌을 사용해 새겼다. 당신은 이 문신들이 남성들을 전투에서 더 강인하고 위협적으로 보이게 만들고 동시에 여성의 눈에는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한다고 생각하는가?
마오리족에는 홍이라고 불리는 독특한 전통 인사법이 있는데, 이는 서로 코를 맞대고 마지막에 악수를 나누는 방식이다. 이 행동은 사람들 사이에서 생명의 숨결을 나눈다는 의미를 상징한다. 의복 또한 마오리 문화에서 중요한 요소로 주로 식물, 새의 깃털, 동물 가죽으로 만들어진다. 일반적으로 여성은 가죽으로 만든 긴 치마를 입고 남성은 망토와 함께 훈장이나 가죽 치마를 착용한다. 특히 남성의 망토는 깃털로 만들어지며 소매가 없는 것이 특징이다. 재료를 준비하고 망토 한 벌을 완성하는 데에는 몇 달이 걸릴 수 있다. 뉴질랜드 원주민 마오리족의 문화가 흥미롭다고 느끼는가? 댓글로 당신의 의견을 공유해보자. 번호 십칠. 마우이 돌고래. 세계에서 가장 작은 돌고래. 뉴질랜드는 세계에서 가장 작고 희귀한 돌고래인 마우이 돌고래의 유일한 서식지이며 이들은 뉴질랜드 서부 해안에서 산다. 평균 수명은 약 이십 년이며 일곱 살이 되어야 번식을 시작한다. 성체 마우이 돌고래의 길이는 약 영 점 칠 미터에 불과하고 평생 평균 일곱 번만 교미하는데 이는 약 삼 년에 한 번꼴이다. 이 종은 현재 멸종 위기에 처해 있으며 주된 원인은 인간 활동, 특히 어업과 어망 사용으로 인한 위협이다. 번호 십육. 세계에서 가장 가파른 거리. 뉴질랜드 남부 더니든시 외곽에 위치한 볼드윈 스트리트는 세계에서 가장 가파른 거리로 인정받고 있다. 이 직선 도로는 약 삼백오십 미터 길이로 린디 크리크 계곡에서 시그널 힐 경사면까지 동쪽 방향으로 뻗어 있다. 가장 가파른 지점의 경사도는 약 십구 도에 이른다. 이는 수평으로 이 점 팔육 미터 이동할 때마다 수직으로 일 미터 높아진다는 의미이다. 오늘날 볼드윈 스트리트에 거주하는 주민들과 더니든 시민들은 이 거리의 명성을 매우 자랑스럽게 여긴다. 매년 여름, 보통 이월에는 거리 아래에서 정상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경주대회가 열린다. 이 행사는 매년 약 천 명의 참가자를 끌어모은다. 이렇게 가파른 거리 위에 있는 집에서 사는 사람들의 기분은 어떨지 궁금하다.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공유해보자. 번호 십오. 여성 참정권을 최초로 인정한 국가. 현재 존재하는 독립국가들 중에서 뉴질랜드는 천팔백구십삼 년에 여성의 투표권을 최초로 인정한 나라이다. 당시 뉴질랜드는 여전히 영국의 자치 식민지였다. 그 이후로 뉴질랜드에서는 제니 시플리, 헬렌 클라크, 제신다 아든까지 총 세 명의 여성 총리가 배출되었다. 정말 진보적인 국가라고 생각하지 않는가? 댓글로 당신의 의견을 나눠보자.
번호 십사. 맨발로 걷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 이 나라 사람들은 맨발로 걷는 것이 자연과 더 가까워지고 건강에도 좋다고 믿는다. 그래서 이곳에 오면 잔디 위를 맨발로 걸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 또한 맨발 문화는 사람들 사이의 친밀감을 높여준다는 점에서 매우 독특하다. 거리도 깨끗하고 안전해 신발 없이 걷는 것이 꽤 쾌적하다. 거리, 공원, 슈퍼마켓, 카페에서 맨발로 다니는 사람들을 쉽게 볼 수 있으며 그러다 보면 당신 역시 당장 신발을 벗고 싶어질 것이다. 번호 십삼. 키위의 땅. 왜 사람들은 뉴질랜드를 이야기할 때 키위라는 단어를 사용할까? 흥미롭게도 이 단어는 이곳에서 재배되는 과일의 이름이자 뉴질랜드의 토착 조류 이름이며 동시에 뉴질랜드 사람들을 부르는 친근한 별명이기도 하다. 키위새는 뉴질랜드에서 매우 흔한데 이 나라에서 기원한 날지 못하는 새이기 때문이다. 긴 부리와 부드러운 깃털을 가진 이 달리는 새는 뉴질랜드의 국가적 상징이 되었다. 현재 키위에는 Great Spotted Kiwi, Little Spotted Kiwi, Rowie, Tokoeka, Haast Tokoa의 다섯 종이 존재한다. 각 종은 크기, 색상, 서식 환경이 서로 다르다. 그러나 모든 종은 서식지 파괴, 포식자, 그리고 인간에 의해 유입된 외래종과의 경쟁으로 인해 위협을 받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키위새 보호는 뉴질랜드에서 매우 중요한 우선 과제가 되고 있다. 번호 십이. 세계에서 가장 긴 이름을 가진 언덕. 이 언덕의 이름은 타우마타와 카탕. 사실 나는 그 전체 이름을 끝까지 읽을 수 없다. 간단히 말해 타우마타는 높이 삼백오 미터의 언덕으로 매우 많은 글자 수를 가진 세계에서 가장 긴 지명 이름 기록을 보유하고 있다. 타우마타라는 이름은 마오리 탐험가 베아가 이 언덕을 발견하기 훨씬 이전부터 수세기 동안 존재해왔다. 이 이름은 세대를 거쳐 전해졌으며 여러 노래에도 등장한다. 타우마타 언덕은 뉴질랜드 혹스베이역의 와이푸쿠라우, 와이푸쿠라우 마을 남쪽, 포랑가하우 지구 근처에 위치해 있으며 현재는 유명한 관광지가 되었다. 세계에서 가장 긴 지명을 읽는 것만으로도 도전인데 이를 외우는 것은 더욱 어렵다. 만약 이 이름을 완벽하게 발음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달라. 정말로 매우 어렵기 때문이다. 번호 십일. 두의 도시, 오클랜드. 뉴질랜드의 수도는 아니지만 오클랜드는 뉴질랜드에서 가장 크고 문화적 다양성이 가장 높은 도시이다. 오클랜드는 고대 화산 분출로 형성되었으며 마누카항과 와이테마타항 두 개의 항구로 둘러싸여 있어 이상적인 항구 도시로 불린다.
이 도시는 오클랜드 중심부의 좁은 지역 위에 자리 잡고 있으며 서쪽으로는 태즈먼해, 동쪽으로는 하우라키만 맞닿아 있다. 따라서 오클랜드가 바다에 매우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도시는 여러 화물 항구와 상업 항구, 그리고 수많은 마리나를 보유하고 있다. 정박해 있는 마리나와 요트의 수가 매우 많아 오클랜드는 돛의 도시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으며 오백천 척이 넘는 크고 작은 범선과 요트가 항구에 정박해 있다. 어떤 방향에서 오클랜드에 접근하든 길게 늘어선 범선들을 쉽게 볼 수 있다. 매년 일월에는 오클랜드 Anniversary Day Regatta Auckland Anniversary가 열리는데 수천 척의 범선이 항구와 인근 해역에 모여 참가하는 연례 요트 대회이다. 이 장관을 직접 보면 오클랜드를 꼭 방문하고 싶어질 것이다. 만약 이 아름다운 도시를 이미 방문한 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달라. 번호 십. 여름에 맞이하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를 떠올리면 눈 덮인 풍경, 따뜻한 벽난로, 그리고 실내에서의 가족 모임을 상상할 수 있다. 그러나 뉴질랜드에서는 크리스마스가 한여름에 찾아온다. 여름이 십이월부터 이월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뉴질랜드 사람들은 실내에 모이는 대신 야외에서 대규모 파티를 열고 여름 캠핑을 떠나며 라이브 밴드 공연과 축제 춤으로 크리스마스를 즐긴다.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포투카와 나무에 붉은 꽃이 만개한다. 사람들은 이 꽃이 십이월 초에 피면 그해 여름이 화려할 것이라고 믿는다. 마오리 전통에 따르면 이 꽃들은 이 땅과 사람들에 대한 사랑을 상징한다. 번호 구. 뉴질랜드 최초의 합법적 마법사 이언 브래컨버리 채널. 팔십팔 세의 한 남성은 아마도 전 세계에서 정부로부터 공식 계약과 함께 연간 약 백오십억 원의 급여를 받은 유일한 마법사일 것이다. 브래컨버리는 뉴질랜드 크라이스트처치의 공식 마법사이다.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십삼 년 동안 활동하면서 그는 자신의 마법 활동으로 총 약 삼백삼십팔억 원을 받았다. 천구백팔십팔 년 거리 예술가였던 채널은 심각한 가뭄을 겪고 있던 시기에 와이메이트 박람회에서 기우제 춤을 춰 달라는 뜻밖의 초대를 받았다. 그가 춤을 마치자마자 폭우가 쏟아졌고 이는 그의 인생에서 전환점이 되었다. 이후 브래컨버리는 가뭄이 들 때마다 비를 기원하는 의식을 계속해왔다. 채널은 자신이 실제 마법을 지닌 것은 아니라고 인정했으며 도시에서의 역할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때로는 사회의 결함을 풍자하는 것이라고 밝혔다.
번호 팔. 사람보다 많은 양. 뉴질랜드에서는 평야에서 언덕에 이르기까지 말을 탄 남성들이 양떼를 몰아 농장으로 돌아가는 익숙한 풍경을 볼 수 있다. 현재 전국에는 약 사십육천 마리의 양이 있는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일 인당 평균 약 다섯 마리의 양에 해당한다. 한 부리는 보통 약 십천 마리로 구성되며 번식력이 높고 고기 품질이 좋으며 양모가 두꺼운 럼니 품종이 가장 흔하다. 덕분에 뉴질랜드는 전 세계 양모 생산량의 약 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며 세계 최대의 양모 생산국이 되었다. 양을 이야기할 때면 숙련된 양털 깎는 기술자들인 키위 shearers도 함께 떠올리게 된다. 현재 약 이천 명의 양털 깎는 사람들이 뉴질랜드 전역에서 활동하고 있다. 길이가 약 이십 센티미터에 달하는 양털을 그들은 한 번에 단호한 가위질로 깔끔하게 깎아낸다. 양털은 육 개월마다 다시 자라며 깎아주지 않으면 양은 불편함을 느낀다. 평균적으로 양 한 마리는 연간 약 오 킬로그램의 양모를 생산한다. 이곳의 양 사육에 대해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댓글로 의견을 나눠보자. 번호 칠. The Hobbit과 The Lord of the Rings 시리즈의 배경. 여기 The Lord of the Rings와 The Hobbit의 팬이 있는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달라. 나 역시 이 시리즈의 열렬한 팬이다. 현실 속의 호비튼, 호비턴은 중간계의 샤이어가 아니라 뉴질랜드 와이카토역의 마타마타 마을에 위치해 있다. 이곳은 The Lord of the Rings와 The Hobbit 모두에서 호빗 마을의 주요 배경으로 사용되었다. 이 장소는 약 이십이 헥타르 규모의 개인 양농장으로 천구백구십팔 년에 영화 제작진이 임대하였다. 이후 이곳은 유명한 관광 명소가 되었다. 호비튼의 풍경은 넓게 펼쳐진 공간, 서늘한 기후, 끝없이 이어지는 푸른 초원과 시적인 언덕들로 이루어져 있어 매혹적이다. 멀리서 보면 풀을 뜯고 있는 하얀 양들이 보여 마치 다른 세계에 온 듯한 장면을 연출한다. 이 인상적인 장면을 담기 위해 제작진은 호빗들의 집을 짓는데 약 육백오십억 원을 투자했다. 이천십이 년에 공식 개장한 이후 호비튼은 꿈같은 풍경 덕분에 하루에도 수백 명의 관광객을 끌어들이는 매우 인기 있는 관광지가 되었다. 당신도 이곳을 방문해 보고 싶은가? 번호 육. 독특한 동식물 생태계. 푸르고 다양한 자연 경관을 지닌 뉴질랜드는 희귀하고 독특한 야생 동물들이 서식하는 곳이다. 앞서 언급한 상징적인 키위새 외에도 이곳에는 투아타라, 도마뱀이 살고 있다. 이 파충류는 모든 파충류 중에서 알의 부화 기간이 가장 긴 종으로 최대 연 육 개월까지 걸릴 수 있다. 투아타라는 쥐라기 시대부터 지구에서 번성했던 고대 파충류 목의 마지막 생존자이다.
세계에서 유일한 산악 앵무새인 카카포한 이곳에 서식하며 남섬의 남알프스 산맥의 혹독한 추위에도 견딜 수 있다. 이 종은 가장 최근의 빙하기로부터 생존 전략을 발전시켜 왔다고 여겨진다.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주민으로는 뉴질랜드를 대표하는 작고 민첩한 새인 펜테이 있다. 마지막으로 뉴질랜드 바다사자는 세계에서 가장 희귀하고 멸종 위기에 처한 바다사자종 중 하나이다. 현재 개체들의 대부분은 이 종이 백 년 동안 뉴질랜드에서 사라진 후 천구백구십삼 년에 재도입된 단 한 마리의 암컷의 후손이다. 번호 오. 세 가지 공식 언어. 영어와 수어 외에도 마오리어는 뉴질랜드의 공식 언어 중 하나이다. 전국 인구의 약 십칠 퍼센트는 마오리 원주민 공동체에 속해 있다. 그들의 언어는 한때 멸종 위기에 처했지만 마오리 사람들은 끊임없는 노력으로 자신들의 언어를 보존하고 되살려왔다. 만약 뉴질랜드를 방문해 독특한 마오리 문화와 언어를 더 깊이 이해하고 싶다면 로토루아는 꼭 방문할 가치가 있는 장소이다. 번호 사. 번지 점프의 발상지. 여기 번지 점프처럼 모험적인 활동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달라. 이 사실은 분명 당신을 놀라게 할 것이다. 뉴질랜드는 번지 점프를 포함한 여러 익스트림 스포츠의 발상지이다. 번지 점프는 참가자가 탄성 로프로 묶인 채 높은 고정 지점에서 뛰어내리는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익스트림 스포츠 중 하나이다. 이 활동의 기원은 뉴질랜드 남섬의 퀸스타운에서 시작되었다. 이곳에는 방송탑 꼭대기, 산악지형 사이의 현수교, 깊은 호수 위에 설치된 점프대 등 다양한 점프 장소가 있다. 번지 점프 외에도 퀸스타운은 제트보트, 스키, 스카이다이빙, 패러글라이딩과 같은 여러 모험 스포츠의 탄생지이기도 하다. 번호 삼. 뉴질랜드에서 지하에서 별을 감상하다. 당신은 땅속에서 별이 가득한 하늘을 본 적이 있는가? 키위의 땅에 위치한 와이토모 반딧불 동굴, Caves를 방문하면 지표면 아래에서 펼쳐지는 눈부신 생물학적 별하늘에 압도될 것이다. 와이토모 반딧불 동굴은 뉴질랜드 와이토모 마을에 위치해 있으며 와이토모, 루아쿠리, 귀, 아라누이로 이루어진 세 개의 동굴 시스템 중 일부이다. 이 동굴들은 천팔백팔십칠 년에 처음 발견되었으며 지하 사십오 미터 이상의 깊이에 자리하고 있다. 독특한 구조와 형태는 오랜 시간 동안 자연의 힘에 의해 형성되었다. 와이토모 동굴에는 아라크노캠파 루미노사라는 학명을 가진 수백 마리의 반딧불이가 서식하며 푸른빛에 약간의 녹색이 섞인 빛을 발산한다. 이 색은 산소와 접촉할 때 꼬리 부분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으로 인해 나타난다.
수천 마리의 반딧불이가 동시에 동굴을 밝히면 마치 별이 가득한 하늘 같은 신비로운 분위기가 연출된다. 이 작은 생명체들이 만들어내는 기묘하면서도 아름다운 빛은 초현실적인 세계를 펼쳐 보이며 이를 바라보는 사람 누구나 그 매혹적인 빛에 넋을 잃게 만든다. 이 독특한 경험은 자연이 선사한 선물처럼 반짝이는 빛의 흐름을 바라보며 놀라움과 평온함을 동시에 느끼게 해주어 쉽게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는다. 만약 이 이야기가 매력적으로 느껴진다면 이곳을 인생에서 최소 한 번은 꼭 방문해 보아야 한다. 번호 이. 세계에서 가장 순수한 담수 호수. 로토 마이레웨누아 또는 블루레이크로도 불리는 로토 마레웨누아 호수는 뉴질랜드 넬슨 레이크스 국립공원 넬슨 레이크 파크에 위치해 있으며 지구에서 가장 순수한 담수 호수로 인정받고 있다. 이천십일 년 뉴질랜드 국립수자원 대기연구소는 과학적 실험을 진행한 결과 블루레이크가 인류가 알고 있는 자연 담수 중 가장 투명한 호수라는 결론을 내렸다. 마오리 전통에 따르면 원주민 공동체는 블루레이크의 물을 사용해 부족에서 사망한 남성들의 뼈를 정화했다. 반면 여성들의 뼈는 인근의 콘스턴스 호수에서 씻었다. 고인의 영혼을 배웅하는 의식은 블루레이크에서 시작되는 신성한 길을 따라 진행되며 파이어월 스피드로 이어지는 경로를 따른다. 번호 일. 에베레스트 산을 최초로 정복한 뉴질랜드인 에드먼드 힐러리. 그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인 에베레스트 정상에 최초로 발을 디딘 인물로 인정받고 있다. 에드먼드 힐러리는 천구백십구 년 칠월 십구일에 태어났으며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남쪽으로 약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작은 마을 투아카오에서 성장했다. 그는 지역의 산들을 오르며 등반 경력을 시작했고 곧 뛰어난 빙벽 등반가로 성장했다. 에드먼드 힐러리의 에베레스트 원정은 천구백오십삼 년에 이루어졌다. 세계의 지붕에 섰을 때 그의 주변에는 눈 덮인 장엄한 히말라야 산맥이 펼쳐져 있었고 발 아래에는 대지를 가로지르는 얼음의 혈관처럼 길게 뻗은 빙하들이 놓여 있었으며 눈과 얼음의 흐름이 서로 얽혀 있었다. 동쪽으로는 로츠, 마칼루, 칸첸중가와 같은 인상적인 봉우리들이 솟아 있었고 서쪽으로는 초오유를 비롯해 아직 탐험되지 않은 여러 산들이 자리하고 있었다. 이 역사적인 이정표 이후 에드먼드 힐러리는 히말라야 산맥에서 추가로 열 개의 봉우리를 더 정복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뉴질랜드에 대한 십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함께 살펴보았다. 당신에게 가장 인상 깊던 것은 무엇인가? 개인적으로 나는 세계에서 가장 긴 이름을 가진 언덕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 그 이유는 나조차도 그 이름을 끝까지 읽을 수 없기 때문이다.
댓글을 남겨 당신이 가장 좋아한 정보를 알려달라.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 좋아요를 누르고 공유하고 채널을 구독해 앞으로의 콘텐츠도 놓치지 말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자.